오늘은 함수 두 번째 시간이죠. 뭐냐면 순서쌍과 좌표라고 얘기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coughs> 순서쌍과 좌표라고 얘기하는 건 오늘 배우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약속이에요. 약속. 여러분들이 어떤 칠판 위에다 선생님이 점을 딱 찍어놨어요. 점을 딱 찍어놨어. 이걸 어떻게 표현할래? 왼쪽에서 몇 센치, 오른쪽에서 몇 센치, 뭐 밑에서 몇 센치, 위에서 몇 센치 라고 매번 이렇게 얘기하기 귀찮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어떤 축을 정해주고 그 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점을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간단할 수 있다. 그리고 그 표를, 그러니까 이 점을 표시하기 위한 방법을 어떤 걸 사용할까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좌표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직선을 두 개를, 요걸 우리가 X축이라고 잡고, 수직선 두 개를 수직으로, 얘들아, 이게 수직선이고 수직선이잖아, 그지? 수직선 두 개를 수직으로 만나게 합니다. 수직선 두 개를 수직으로 만나게 해서 가로축을 X축, 세로축을 Y축이라고 놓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만나는, 수직으로 만나는 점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원점이라고 얘기를 해요. 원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수직선 보게 되면 어떤 한 점, 0이라고 하는 점을 정해놓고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였잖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때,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갈 때 이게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이라고 얘기하면 돼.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겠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선생님 이쪽에 위아래로 가는 건 어떻게 해요? 위로 가는 게 플러스지. 여러분 엘리베이터 타면 위로 가면 플러스고 밑으로 가면 마이너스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로 가면 플러스 1, 여기로 가면 플러스 2, 여기로 가면 플러스 3 이렇게 하는 거고, 밑으로 가면 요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라고 약속을 해놓은 겁니다. 약속을 해놓고 이렇게 축을 정해놓고 나면 여러분들이 어디다 내가 점을 탕 찍었을 때 표시하기가 되게 쉬운 거야. X축으로 몇 칸, Y축으로 몇 칸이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는데, 좌표 평면이라고 그래. 요거를 우리가 좌표 평면이라고 약속을 해서, 또는 평면 좌표라고 읽기도 합니다. 좌표 평면 또는 평면 좌표라고 읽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 왜 만들어 놨다고? 우리가 어떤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게 할 때 쉽게 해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해 놓은 거거든. 그런데 이름을 지어지기를 여기 좌표 평면, 그냥 원래는 아무것도 없는 거였는데 일부러 이렇게 그려놓은 거야. 그려놓고 났더니 영역이 4개로 나눠지지. 이렇게 4개로, 그지? 4개로 나눠지는데 이쪽 위쪽에 있는 걸 우리가 1사분면이라고 얘기합니다. 1사분면. 그럼 이쪽에 있는 걸 뭐라 그래요? 2사분면. 왜 선생님 이렇게 4분면이라고 합니까? 얘들아, 면이 몇 개로 나눠졌어? 4개로 나눠졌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걸 뭐라 그래? 3, 4분면이라고 이름을 지어줬고, 그 다음에 이거를 4, 4분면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그 다음에 전체를 뭐라 그런다? 좌표 평면이라고 이름을 지어줬단 말이야. 선생님이 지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뭐 해야 돼? 요 이름을 알고 있어야 돼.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그래 놓고 또 확인될 수 있는 것도 다 찾아보자고. 봐봐. 1, 4분면에 있는 점들을 봤더니 x도 양수고 y도 뭐야? 양수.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다 라고 하는 거지. 이쪽은 뭐지? x는 음수, y는 뭐야? 양수인 거지. 보면 알잖아, 그지? 맞아? 3, 4분면은 뭐야? x는 마이너스, y도 뭐지? 마이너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4, 4분면은 뭐야? x는 양수고 y는 음수지. 선생님, 그러면 앞에 게 x고 뒤에 게 y입니까? 맞아요. 왜? 우리 읽을 때 x, y, z라고 있잖아. 그러면 어떤 점을 표시했어. 이제 여기다가 선생님이 요런 점을 딱 표시했어. 그 점 어떻게 읽어요? 라고 얘기할 때 x축으로 몇 칸 가니? 원점에서 시작이야. 이렇게 수직선 수선을 내려서 수직선을 내리는 거지. X축으로 몇 칸 갔니? 두 칸 갔어. Y축으로 몇 칸 갔니? 세 칸 갔어. X축으로 두 칸 가고요. Y축으로 세 칸 갔어요. 그러니까 X축으로 플러스 2칸 가고요. Y축으로 플러스 3칸 갔어요. 읽기 귀찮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걸 2,3입니다. 읽는 거야. 뭐예요? 라고 얘기할 때 앞에 걸 뭐야? X축에 대한 형태, 뒤에 걸 뭐야? Y축에 대한 형태로 읽는 거. 요렇게 괄호로 표시되어 있는 이름을 뭐라 그런다? 우리가 순서쌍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순서쌍. 됐습니까? 순서쌍이라고 얘기하는 파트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죠? 그지? 음수, 양수에 대한 개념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잡혀져 있으니까 1, 4하면은 플러스 플러스, 2, 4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3, 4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4, 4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그것도 외울 필요 없지. 여러분들이 점 같은 거를 대입을 해보면 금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가 여러분들 약속입니다. 약속. 그래놓고 뭘 하느냐면 여러분들한테 대칭인 걸 보라는 거야. 대칭. 대칭인 점을 보라는 건데 봐봐. 선생님이 1, 4분면에 요런 점을 잡아봤어요. 요런 점. 요런 점. 요런 점을 잡았어. 이 점이 뭐라고 읽으면 돼? 2,1이라고 읽으면 되잖아. 그지? 2,1. 2,1이라고 읽어놓고 얘들아 X축으로 접어봐라. 여기 가겠지, 여기. 그지? 뭐가 바뀌어? 2, 마이너스 1로 바뀌니까 X축 대칭하면 뭐가 바뀌더라? Y좌표가 바뀝니다. 그지? Y축 대칭 이동해봐. 저울로 갈게. 저울로. 그지? 요로. 요 좌표 뭐라 그래? 마이너스 2,1이지. Y축 대칭하니까 뭐가 바뀌어? X좌표의 부호가 바뀌어. 그 다음에 원점 대칭하면 X좌표도 바뀌고 Y좌표도 바뀌는, 이렇게 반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 있다는 거야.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미지수로 놓고 x, y라고 하는 점이 좌표 평면 어딘가에 있어요. 그런데 X축 대칭 이동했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X축으로 접는 거잖아. 머릿속에 다 그려. X축으로 접는 거잖아. 그럼 뭐가 바뀌어? Y축의, Y의 좌표의 부호가 바뀌어. Y축 대칭 이동했습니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Y축 대칭 이동했습니다. 그럼 X좌표가 바뀝니다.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했습니다. 원점 대칭 이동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바뀐다. 부호가 바뀌는 거지 걔가 양수다 음수다라는 말은 아니야. 왜? 얘가 몇 사분면의 점인지는 나도 알 수 없으니까. 알았지? 몇 사분면이다 라고 얘기해주면 얘 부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부호도 다 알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사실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보면 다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 같은 경우에 선생님이 얘들아 수직선 위에 표현하는 건데 여러분들 점만 찍으면 되는 거 알잖아, 그지? 1번은 생략을 하고 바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2번 문제를 보게 되면 X집합이 1, 2, 3이에요. 그 다음에 Y집합이 A, B예요. 라고 얘기할 때 이렇게 표시했다. X의 원소, 컴마 Y의 원소가 될 수 있게끔 순서쌍을 모두 다 찾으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1일 때 A 나오고 1일 때 B도 나오고 2일 때 A도 나오고, 그지? 2일 때 B도 나오고 3일 때 A도 나오고 3일 때 B도 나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순서쌍을 만들어낼 수 있다. 6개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모눈 종이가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A, B, C, D, O를 구하라고 하는 거거든. 선생님이 두 번째, 세 번째 문제지. 세 번째 문제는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냥 여러분들한테 연습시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얘들아, 여기 A점이 있다. A점이 있는데 여기를 읽었더니 4고 여기를 읽었더니 2야. 그럼 뭐라고 읽을래? 4,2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B점은 여기 있다고 해서 여기. 요 점이 4래. 그럼 어떻게 하지? X좌표는 얼마야? 없네. 움직이지 않았잖아. 이 원점이 0이잖아. 0. 0, 뭐라고 읽어야 돼? 4라고 읽습니다. C점은 여기 있다. 여기. C점은 이 자리가 마이너스 2랜다. 여기 2고. 그럼 C점 얼마? 마이너스 2, 2라고 읽으면 될 것이고. D점은 여기 있다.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모는 종이상에 이렇게 표시해야 돼. 여기 D점이야. 그럼 어떻게 읽으면 돼? X좌표 먼저 읽고 Y좌표 나중에 읽는. 요 점을 O점이라고 읽는데 그 점 뭐라고 읽어요? X도 0, Y도 0. 그러니까 축 위에 있는 점은 여러분들이 X나 Y 둘 중에 하나가 0이 되는 거지. 그지? 만약에 내가 여기에 A, B, C, D E점이 있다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하면 돼?
X좌표는 4가 맞지만 Y좌표는 축 위에 있으니까 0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A가 2하고 5야. 얘들아, X좌표도 양수, Y좌표도 양수, 몇 사분면? 1사분면. 그지? 그지? 이렇게 문제 풀어가는 거야. B좌표는 X좌표는 양수, Y좌표는 음수야. 그럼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야. X좌표 양수는 이쪽인데. 1사분면 아니면 4사분면인데. 그지? 밑에가 음수니까 얘는 몇 사분면? 4사분면이라고 연습하라는 소리네. 그지? C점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야. X좌표가 음수면 저쪽인데. 그지? 저쪽인데. 그럼 2사분면 아니면 3사분면인데. Y좌표도 음수다. 그러니까 몇 사분면? 3사분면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 있다. 마지막에 D점은 마이너스 1,5잖아. X좌표가 음수다. 그러면 저쪽이잖아. 반대편. 왼쪽. 그지? 2사분면 아니면 3사분면이다. 그런데 Y좌표가 양수야? 그럼 위쪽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몇 사분면? 2사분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셔야만 합니다. 원래는 제1사분면, 제2사분면 이런 형태로 읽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좌표 평면 위의 점이 얘들아 이제 연습하는 거야. x 플러스 y하고 xy가 2사분면이란다. 2사분면에 점이란다. 그럴 때 마이너스 x하고 y는 몇 사분면의 점이냐 라고 얘기해서 2사분면이니까 얘들아 2사분면이면 저쪽 있는 거잖아. 저쪽. 그러면 x 플러스 y는 뭐지? 얘들아 음수입니다. 야. xy는 뭐지? y좌표니까 양수입니다잖아. 양수. 양수. 그러면 두 개를 곱했을 때 양수가 되고 두 개를 더했을 때 음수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이런 생각을 하면 되잖아. 두 개를 곱한 게 먼저야. 두 개를 곱했을 때 양수라고 얘기하면 x하고 y가 플러스 플러스인 경우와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런데 둘 다 플러스긴 맞지? 그지? 곱하면. 근데 둘 다 둘이 더했을 때 음수가 나오려면 이거여야 되잖아. 그지? 이거. 맞아? 그럼 첫 번째 식에서 확인될 수 있는 건 x도 음수, y도 음수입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런데 우리는 마이너스 x, y에 대한 걸 보잖아. 그지? 그러면 얘들아 x가 음수래. 근데 마이너스 x는 뭐겠냐? 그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플러스겠지? 얘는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y는 음수니까 마이너스지? 그러면 x좌표는 플러스입니다야. 그러면 이쪽에 오른쪽으로 있는 거지. Y좌표는 음수입니다야. 그러니까 아우 얘는 선생님 4사분면이네요. 이렇게 추론해낼 수 있으니까 예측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순서쌍에 있는 음수 마이너스 붙었다고 여러분들 마이너스 그러면 안 돼. 알았지? 그 다음에 6번 보게 되면 6번 보자. 6번을 보게 되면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어요. P점이 있는데 A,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2입니다. Q라고 하는 점은 2b 마이너스 4, b 플러스 1이에요. 라고 얘기했을 때 각각이 얘는 X축에 있대, 얘는 Y축에 있대 라고 얘기하면 이런 뜻이지 얘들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고 여기 있는 거야. P점, Q점, 그지? 그럼 축에 있다라는 것의 특징을 보게 되면 X좌표는 있지만 Y좌표는 무조건 얼마지? 얘는? 여긴 얼마인지 모르지만 이쪽은 무조건 0이 되는 거지. 그지? Q점에 대한 모습도 마찬가지로 X좌표는 없고 0이고 Y좌표는 반드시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서 AB값 구하시오 라고 돼 있으니까 AB값 구하고 AB가 몇 사분면인지 확인하시오 그랬으니까 여러분들은 P점에서 X축 위에 있다라고 얘기하면 얘가 0이잖아. 얘가 0이 되는 거야. 얘가 0. 그 다음에 Y축 위에 있는 점 얘가 0이 되는 거지. 그지? 요렇게 찾아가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걸로 마이너스 3분의 1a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3분의 1a는 2겠지, 그지? 그러므로 a는 역수를 곱하는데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6 나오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b점은 2b 마이너스 4가 0이 되겠잖아, 그지? 그러니까 2b는 4, 뭐 b는 얼마? 2라고 얘기할 수 있지. 우리가 원하는 걸 봤더니 a라는 점이, 얘들아, a라는 점이 a, b야. 마이너스 6, 2야. 몇 사분면이니? A가 음수란다. 저쪽 2사분면 아니면 3사분면. 그런데 Y좌표는 양수란다. 그럼 몇 사분면? 얘는 2사분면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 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하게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7번 문제 하고 이제 8번 문제, 넓이 구하는 문제인데 사실 여러분들한테 좌표 평면에 점 찍으란 소리야. 7번 보게 되면 세 점이 있습니다. 세 점이 쫙 있는데 봐. 2,1에 하나 둘 하나 둘, 여기가 A점이야. 여기가 A점. A점. 여기 2,2. 그 다음에 B점을 봤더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야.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이 자리. 여기가 B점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야. C점은 3, 3, 마이너스 2야. 여기 3, 여기 C점이야. 그러면 이러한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 에이구, 선생님 넓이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 삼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밑변의 길이 구해야 되잖아. 그런데 얘는 지금 봤을 때 요 길이 얼마니? 라고 얘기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하고 어때? 같지, 그지? 얼마? 3에서부터 칸수 셋 되지, 그지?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그지? 5입니다. 근데 높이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하면 요렇게 찾는 거거든, 높이는. 높이는 요렇게 찾는 거잖아, 요렇게. 요렇게. 요거잖아. 어떻게 찾아요? 라고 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니까 얼마지? 4잖아, 4. 그지? 4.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4에서 얼마 나온다? 10 나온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8번은 여러분들한테 대칭인 점을 구하라는 건데 A점이 2, 마이너스 3인데 X축에 대해 대칭인 점, 얘를 X축 대칭하랜다. X축. 그럼 X축이면 여러분들 그래프 그림 그렸을 때 이렇게 접히는 거잖아. 아, Y값이 변한다. B점 얼마지? 2, 3. Y값의 부호가 바뀌지. 그지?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하란다. 원점. 원점이면 둘 다 바뀐다는 거 알고 있지? 여기서 X축 한번 접고 Y축 한번 접어야 되니까. 그럼 부호가 둘 다 바뀌네. 마이너스 2, 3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요 라고 얘기하면 그림 그리면 되겠네. 그지? 어떻게 하면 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해놓고 2, 마이너스 3. 요 점이 뭐야? 이렇게 표시해야 돼. 이렇게. 요게 A점. 그 다음에 B점 2, 하나, 둘, 셋 해놓고 요게 3이니까 요게 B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3이니까 마이너스 2, 하나, 둘 해놓고 3. 요게 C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넓이잖아, 얘들아. 이 넓이. 슉 표시해놓고. 이 넓이 어떻게 구하죠? 라고 얘기할 때 이 길이 구할 수 있잖아, 얘들아. 이게 수직이라는 거 알고 있지, 그지? 이 넓이 길이 구할 수 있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얼마? 4. 선생님, 이 길이도 구할 수 있는데 수직이니까 여기 3부터 마이너스 3까지니까 몇 칸? 6칸. 그러니까 우리 넓이 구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넓이 얼마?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6이거든. 그러니까 12 나옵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이 모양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그리고 X좌표가 앞에 거, Y좌표가 뒤에 거 정확하게 기억만 하시면 몸에다가 익숙해지기만 하면 그걸로 끝납니다. 아시겠죠? 연습 충분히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